두 번째 퀘스트, 연이어서 주는 두 번째 퀘스트 쿠키 배달입니다. 출발하기 전에 그쪽에게 하나 더 부탁할 게 있어. 이 쿠키를 챙겨서 찰스에게 갖다 주시오. 손자에게 쿠키 하나 구워주지 않는 할머니가 세상에 어디 있겠소. 아, 절대 그런 할미는 될 수 없지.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터이고 말이오. 가문비 나무 숲에 있는 찰스 데이빈포트에게 쿠키 상자를 전달해야 됩니다.
어떤 길에도 시련은 있기 마련이에요.
퀘스트가 조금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마치 찰스한테 처음 이렇게 퀘스트가 전해지는 것처럼 얘기해요. 할머니 퀘스트 하다 보면은 찰스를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만나게 되거든요. 그때 찰스가 잡은 퀘스트로 할머니한테 뭐 전해다 주지 않나요? 아니에요? 잘못 알고 있나요? 아니면 아까 처음에 저 마리 할머니 퀘스트 할 때 나무 밑에서 내 손자가 어디 벌벌 떨고 있지 않나 한번 봐달라고 하는 지문을 받기는 했습니다만 그게 내 손자를 찾아달라고 하는 직접적인 퀘스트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손자한테 직접 가보라고 하는 퀘스트를 주셨습니다. 세이. 찰스!
참 평온하던 시절도 있었죠.
이거 쿠키 냄새 아닌가요? 아니 지금 한가하게 그런 소리 할 때가 아니야. 계속. 제 쿠키입니까? 감사합니다. 그런 소리 할 때가 아니라니까. 이 와중에 퀘스트 4개. 안 옵니다. 자, 찰스 데이빈포트 겁에 질려 벌벌 떨고 있는 상황인데 마차 타고 다 뒤집혔나 봅니다. 자, 할머니를 실망시키고 싶진 않았지만 아까 계속 그 얘기를 했어요. 저는 이런 일에 맞지 않습니다. 이 얘기도 아까 했어요. 예전처럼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하는데 예전이 어떤 지금처럼 이렇게 무시무시하진 않은 시절이겠죠? 자, 밀가루 모으기. 창고에는 쥐들이 들끓지 않나, 거인들은 물자를 약탈하질 않나, 덕분에 식량이 떨어져 가고 있지 뭡니까? 이쪽으로 오는 길에 망가진 수레 근처에서 곡식자루가 흐트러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쪽을 돌아다니시다가 보이는 대로 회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곡식자루 10개를 모으라고 지금 이 위험한 곳에서 퀘스트를 주고 있습니다. 뭔가 성실한 것 같기는 해. 겁은 많지만 성실한 그런 인물인 것 같기는 해. 드디어 메인들을 잡으라는 퀘스트가 왔습니다. 힘센 그로피스트. 할머니는 항상 제가 더 강해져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즘 애들은 너무 약하게 자랐다면서요.
미국도 이런가 봐요. 요즘 애들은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미국도 그러나 봐요. 거인들은 쥐를 무서워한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어본 것 같아서 말이지요. 네버딜님이 잡아다 주신 쥐를 가져다 거인 앞에 풀어놓으면 어떨까 하는 좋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아까 쥐를 무지하게 잡아줬거든요. 한때는 저도 강해지려고 노력했습니다. 싫은 거 하는 게 진짜 힘든 건데 그래도 노력을 했대요. 그런데 지금 이 꼴을 보십시오. 여기 갇힌 채로 밟혀 죽지 않기만을 바라는 신세입니다. 힘내. 괜찮아. 힘내. 세상에는 다 영웅들만 있는 거 아니야. 우리 같은 사람들이 더 많아. 녀석들의 우두머리가 바로 저 언덕 위에 있습니다. 자, 당신이 잡았던 쥐를 끝까지 같이 가자는 이런 얘기는 또 안 하는구나. 쥐를 받으십시오. 나더러 알아 그러는구나. 제가 들은 소문이 맞기를 바라겠습니다. 빠져. 나 살게라 싸고도 싸워도 돼.
어떤 길에 시련은 있기 마련이에요.
저는 정리가 되는 대로 여길 빠져나갈 겁니다. 할머니 댁에서 뵙지요. 행운을 빕니다. 그래, 그래도 뭐 살아서라도 일단 가. 일단 살아야 돼, 살아. 일단 살아. 살아서 잘 내려가고, 나는 영혼 치유사라고 골백번을 살려주는 고마운 날개 달린 천사가 계셔. 그러니까 얼른 찰스 얼른 내려가요. 아, 여기서 또 꿀벌 나와. <laughs> 자, 성전사의 일격. 자, 심판의 칼날, 기사단의 선고, 천벌의 방치. 됐어. 자, 할머니 퀘스트는 다 했고, 할머니의 손자 퀘스트. 할머니와 손자가 돌아가면서 저를 일을 시키네요. 돌아가면서 일을 시키네요. 여기서 한번 잡아봅시다. 이게 그냥 잡은 거야? 쥐가 든 가방? 아, 쥐가 든 가방. 자, 옵니다. 쥐풀기. 자, 심판의 칼날. 멀리서 천포. 심판의 칼날. 기사단의 선고. 자, 기절, 매. 자, 이거 다 되면, 그로피스트. 성전사 일격. 자, 그죠? 지금, 이게 네임드라 제가 자, 쥐를 풀어놓겠습니다. 자, 쥐까지 와서 자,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여유가 있으면 기사단의 성고 이렇게 읽으면서, 자, 복수의 방패, 성전사의 일격, 와, 잡았군요. 아직 이 스킬창을 보면서 하는 걸 제가 잘 못합니다. 그래서 언제 죽은지도 모르게 죽었네요. 여기서 열심히 요 곡식자루 줍다가 저 바로 귀환석 탈 거예요. <laughs> 귀환석 탈 겁니다. 나는 못하네. 이 괴물 여기서 또 리젠할 텐데. 아, 할머니 곡식자루 한 번만 더 씀세. 자, 심판의 칼날, 천포, 기절, 할머니 밀가루. 자, 심판의 칼날, 성전사 일격, 성전사 일격, 천상의 폭풍, 천벌의 망치, 기사단의 성고. 이거 쓰는 순서가 있던데 보니까. 예! 목구멍 근처에서 <laughs> 저의 소중한, 아니 찰스의 소중한 곡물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저기 하나 얼른 주스고 갔습니다. 다 했어요. 자, 얼른, 자, 맷돌 마을로 얼른 가자. 어서 가자. 아이고, 아이고. 자, 마이리 데이븐 찰스! 이 사람 잠깐만. 찰스, 이봐요. 이제 표정이 조금 평온해졌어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이따 봐요.
참 평온하던 시절도 있었죠.
그래요. 마리데이 빈프트 할머니한테 와서 퀘스트 완료합시다. 거인 사냥. 네버딜, 내 손자가 당신 모습을 보고 뭐든 배운 것이 있어야 할 텐데. 아, 언제든 놀러오슈. 자, 내가 제게 더 좋아요. 제게 더 좋으니까 비싼 거 완료.
우리의 것을 되찾을 겁니다.
우리의 것을 되찾을 겁니다. 스톰송 이 지역의 주민들의 어떤 공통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
일손은 많을수록 좋죠.
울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 찰스. 자, 밀가루 모으기. 세상에 그걸 다 옮기실 줄은 몰랐습니다. 아유, 120레벨까지 오면서 그 정도는 못하겠어. 더한 것도 했어. 물론 인터넷 못 가서 내가 할 말은 없어. 리치항도 못 잡아봤고, 일리단도 구경도 못 해봤고. 그래. 남들은 다 살게라스를 보고 우주선 타고 도망도 나오던데 나는 그런 건 못했는데 밀가루라도 열심히 날라야지. 안 그래요? <laughs> 퀘스트 완료. 힘센 그록피스트. 정말 효과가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우리 다 밟혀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나 정신이 없었어. 퀘스트 완료.
우리의 것을 되찾을 겁니다.
양까지 와갖고서는. 그 외 사냥은 거기서 더 정신없게 사람은 한 거야.